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화경 목사입니다. 합동교단 내에 많은 목사님들이 계속해서 저에게 전화를 오면서 얘기 좀 해달라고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직전 총회장 소강석 목사, 또 이번에 배광식 목사, 이분들이 어떻게 총회를 섬기고 총회를 잘 이끌고 나가야 되는데 자체 내에 그 규정, 헌법도 무시해 가면서 교회법도 무시해 가면서 그 개인의 그 생각대로 이 전체를 이끌고 나가기 때문에 많은 목사들이 혀를 끌끌끌 차고 있습니다. 김화경 목사밖에 없다. 어? 우리 합동교단 내에 언론이라고 있지만은 몇몇 언론들은 특정인에게 그 하수인 노릇하는 특정인의 그 홍보대가 대사가 돼서 오히려 불법하고 잘못한 것을 보도는커녕 오히려 감싸기 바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저에게 전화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총회장이 순천노회에서 면직된 사람들 총회 전산망에 없죠. 그런데 이은철 사무총장이 출근도 안 한 날 그 직원한테 친히 직접 지시해가지고 면직된 사람들 총회 전산망에 등재시켜라. 순천노회에서, 우리 총회에서 합법적으로 인정한 순천노회에서 이 사람들 등재시켜 주십시오 하고 서류 올라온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배광식 총회장이 그렇게 했다. 뭐 본인 입으로는 뭐 2천만 원 갖고 와서 안 받았고 3천만 원 갖고 와서 안 받았고 뭐 1억 갖고 와서 안 받았다고 그러는데 그 등재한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 전화가 오고 있습니다. 지난번하고 이제 똑같은 내용이 되겠죠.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직전 총회장 소강석 목사가, 그 이단성 소강석 목사가 5월 22일 날 주일날 저녁 7시에 미스트롯 그 테레비 나왔잖아요. 그 TV조선에서 한 거. 그 가수들을 초청해서 뭐 지역 주민을 위한 잔치를 했다. 그런데 합동교단 내에 그 규정에 보면은 주일날에는 행사를 할 수 없다. 예? 임직식도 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것은 뭐 토요일날 해야 되는데 주일날, 그것도 총회장을 한 사람이 주일날 세상 가수들 불러다가 잔치를 했다. 여기에 대해서 스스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개념도 없고 일반 사람들 같이 뭐 그냥 조용히 동네 사모물, 총회장 지내고 그런 사람 뭐 텔레비에 그 기독교 방송에 나오고 자꾸 이러니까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합동교단 내에서는 스스로의 자정 능력도 사실 없는 것 맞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김화경 목사가 좀 절제하고 많이 말을 안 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범죄 집단이라고 그러잖아요. 범죄 집단. 어? 아니 순천에서 이거 저 정보를 정정 이렇게 이 사람들 면직을 해벌됐으니 이거 등재시켜 주십시오. 서류 올라온 게 없는데 어떻게 맘대로 해. 그래서 이번에 순천노회에서 정보 정정 요청서를 오늘 올렸다고 그럽니다. 정말 이건 부끄러운 거예요. 총회장보다, 그러니까 그 전에 그런 얘기했죠. 대통령이 나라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나라가 대통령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다 아니다. 마찬가지로 총회가 총회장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총회장이 총회를 섬겨야 되죠. 이런 명명백백한 불법, 드러난 불법에 대해서 다시 올라오는 거 반드시 정정해야 됩니다. 에? 순천에서 서류 올렸다고 그럽니다. 창피하지도 않아요? 부끄럽지도 않아요? 정말 이게 뭐 개념 없는 사람들. 응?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계속 저한테 그래도 나서달라. 아우 나도 이제 지쳤어요. 아유 뭐 힘들어요. 아 그래도 김 목사밖에 없어. 이렇게 얘기해서 영의 생각 속에서 힘이 들고 어려워도 영의 생각 속에서 정말 우리 합동교단이 올바로 서야, 모범을 보여야 정말 한국교회가 산다는 정말 신락 같은 그런 희망으로 지푸라기, 영적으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내가 하나님 바라보면서 이 자리에 섰으니까 배광식 총회장 결단하고 총회 임원회들 결단해서 불법 저지른 거 다시 원위치 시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강석 목사는 일반 그냥 저기 총회장 지낸 사람이 어떻게 총회 그 규정을 이렇게 어기고 그래요. 부끄럽지도 않아요. 우리 총회 총대들, 우리 합동교단의 목사들 정신 바짝 차리세요. 그냥 불법을 밥 먹듯이 해. 에? 저에 대한 문제는 이제 다음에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 완전히 불법이야. 수경노회 뭐 이런데 완전히 불법이에요. 막가파도 이런 막가파가 없어요. 그러고서 어떻게 주요가 나와? 어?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꺼리낌이 없어야지. 공적으로는 지금 바로 해. 개인적으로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져도 공적으로는 드러났잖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돌이켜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